안녕하세요. 탈북신녀 태희입니다. 오래간만에 카메라 앞에 또 앉았습니다. 그동안에 저도 신당에서 이제 기도도 하고 또 신령님들이 주신 과제가 있어서 열심히 또 공부를 좀 하느라고 영상을 이제 오래간만에 찍게 되었어요. 뭐 제자들이 무슨 공부를 하니 하겠지만 신내림 받고 나면은 그게 이제 시작에 불과한 것이고 부단한 공부를 해야 합니다. 제자들도. 이제 그간에 또 상담도 받아오면서 이제 오늘은 그 상담 받았던 주제 중에 이제 한 부분을 또 여러분하고 소통을 좀 해보려고 해요. 지금도 수차례 이제 제가 영상에 올렸던 얘기이지만 어떤 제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가지고 참 많이 힘들답니다. 정말 수수께끼, 미로 같은 그런 세월이 많고요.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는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제 신내림을 이제 혼자 무불로 열고 싶어요. 이런 주제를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어느 날 이제 전화가 왔는데 우리가 무속인 선생님들이 굿하는 중에 이제 신내림이라는 굿이 제일 현실적으로 비싸잖아요. 많이 이제 공식화 돼 있잖아요. 뭐 몇천만 원 이렇게. 근데 뭐 이 기준을 얻다가 될 수는 없죠. 가가 어떤 선생님들의 개인적이니까. 그렇지만 이분 같은 경우 이제 고민은 너무 이제 돈이 없으니까. 근데 자기는 이제 뭐 신령님들 뭐 꽃갈순 할머니도 보이고 뭐 이거 옛날에는 이제 꽃갈순 할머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요즘은 유튜브가 선생님이 돼버렸어요. AI가 선생님이 돼버렸고 하다 보니까 유튜브로 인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명패 신령님들이 어떤 그런 부분들을 갖다가 장군님, 도사 할아버지 뭐 다 이렇게 알잖아요. 이제 너무 이제 보이지 않는 유튜브에서 많이 공식화돼 있기 때문에 신의 어떤 뚜껑을 열어간다기보다 지식인이 다 돼버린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적에는. 그 주제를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결정적으로는 무불통신, 누구나 다 무불통신은 이미 돼 있는 상태예요. 물론 뭐 신당을 열어서 갈 수는 있겠죠. 있겠지만 저는 좀 위험하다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 왜 무불로 열렸지만 신내림이라는 과정을 왜 또 겪게 되냐면 제 경험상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신내림이라는 거 자체가 이미 다 열려있는, 무불로 열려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는 맞지만 그 과정을 거치는 거는 중요합니다. 왜 그 과정이 필요하냐면요.
구분하려고요. 이 분을 내가 어떤 불사 할머니면 불사 할머니를 진짜 불사 할머니인지 아닌지. 왜냐면 우리가 전지전능하다 그러잖아요. 신은 전지전능하는데 선신도 전지전능하지만 악신도 전지전능합니다. 이건 분명해요. 그래서 나한테 오지 말아야 될 신명 자체도 깜짝 쇼를 한답니다. 꽃갈 쓰고 나올 수 있고요. 장군님 옷을 입고 장군님처럼 올 수도 있고 도사 할아버지처럼 변술해서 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몰라요. 그거를 구분하기가 어렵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선생님들이 필요한 거고요. 신내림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이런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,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리것이라는 말 들어봤지요. 이 신내림 할 때에 그것이 제대로 안 된 분들이 또 가리것이라는 것을 하잖아요. 정말 가려낸다, 말 그대로. 그래서 무불통신이라는 게 참 이게 뭐 맞다 틀리다는 할 수 없지만 정말로 이거는 위험한 일이고요. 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우리가 특히 이제 수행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 형상에 쩐다 그러잖아요. 근데 그 말이 맞아요. 우리가 기도할 때 참선할 때 뭐가 보이고 뭐가 보이고 이게 전부는 아니거든요. 기도하면서도 가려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혼자 무불로 열어간다는 거 뭐 자신 있으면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선생님이 필요를 하다고 합니다. 물론 요즘 시국에 신내림이라는 그 보편적으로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부분이 뭐 적게는 1000단위에서 이제 2000, 3000, 뭐 5000, 뭐 억 단위도 간다고 하는데요. 뭐 잘 됐다 잘못됐다 이것 또한 제가 판단은 못하죠. 돈을 받는 사람의 어떤 마음이니까. 그렇지만 정말 간절하고 정말 신명이 계시고 정말 인연줄이 닿을 분들이 계시다면 그만한 돈 안 들어가고도 그래도 이 손목을, 이 손을, 제자의 손을 잡아줄 그런 선생님은 생긴다고 봐요. 너무 돈 때문에 혼자 방황하시면서 잘못된 혼자만의 어떤 판결로 모시고 가는 것도 어렵고, 갖다 버리자니 태성이라 그러죠. 버리는 것도 혼자 무서워서 못하고 더 큰 어떤 그 위험한 사태까지 가게 되니까 무불로 혼자 열어간다는 생각은 좀 위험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힘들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고 봐요. 그래서 요거를 좀 같이 소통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참고적으로 진짜 말씀을 좀 보충해서 또 드리고 싶다면 제자로서 어떤 신의 역할로 가는 데 있어 가지고요. 제자는 신을 받아서 돈, 뭐 점삽이나 구슬에서 돈 벌어 그 살기 위한 어떤 생존에만 지금 다 이렇게 치우쳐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절대 신은요, 제자 먹고 사는데 전전공 그 뭐 불려주려고 이렇게 오지 않아요. 그거를 좀 알아야 돼요. 해서 제자가 되면 신 받아가지고 아, 나도 이제 뭐 유튜브 찍어서 돈 좀 벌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요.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. 신을 받아서 신이 뭐 점을 주게끔 어떤 뭐 영감도 주고 지기도 주고 기운을 주는데 무슨 공부를 하냐 하겠지만 제자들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. 진짜 누구 못지않게 남들보다 더 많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고요. 정말 때가 되면 신령님들이 공부를 시킵니다. 정말로 시켜요. 그래서 섣부르게 혼자 돈이 없다고 무불로 열어간다 이런 생각은 좀 위험한 생각이고, 전국에서 또 이렇게 힘든 지금 시간을 가지고 이제 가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부분은 좀 심사숙고해서 좀 더 많이 두들겨서 그래도 세상 천지에 어떻게 그래도 신명을 모시고 받들고 가야 될 제자가 그 연결해줄 선생님이 하나 없겠어요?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위험한 일은 처음부터 안 벌려놔야 나중에 수습할 때에 또 수월하답니다. 일 벌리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수습하는 게 돈이 더 많이 들고 더 힘들답니다. 그러니까 그만큼 또 세월도 이제 많이 버려야 되잖아요. 아까운 그 세월들. 그러니까 그 기간에 좀 더 자리를 잘 처음부터 잘 잡아서 바른 제자길로 가시면 좋겠다는 마음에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요. 환절기다 보니까 저도 감기 기운이 좀 올라 그래요. 여러분들도 이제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사랑합니다.